안녕. 오늘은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이고요. 어, 그래서 저는 오늘 쉬고 남편은 출근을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오늘 친구 만나서, 같이 근로자인 친구 만나서 브런치를 먹을 거고요. 그 전에 삼십 분 정도 뛰고 오겠습니다. 안녕, 이따 봐요. 네, 제가 지금 금요일날 뛰고 처음 뛰는 거니까 삼 일을 못 뛰었거든요, 중간에. 그래서 그런지 막 달리기가 <laughs> 싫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걸었고요. 힘들 땐 그냥 걸으면 돼요. 그래도 배에 힘 딱 주고 걸으면 한 이십이 분 걸었네요. 이게 사월 달력이에요. 보시면 그래도 일주일에 세 번 혹은 네 번 뛴 날은 딱 한 번밖에 없네요. 꾸준히 제가 목표했던 세네 번은 뛰었네요. <laughs> 햇빛에 올려두고 가야 돼서. 아, 진짜 웃긴다 얘네들. 여기가 고수예요. 고수들은 발아가 늦게 된대요. 어, 근데 지금 좀 되고 있어요. 얘랑 얘랑 음, 여기에 얘네들은 바질. 바질들이 이렇게 고개를 내밀었습니다. 되게 색다른, 색다른 스타일을 한번 입어봤습니다. 이게 살 빠지면 입는 치마거든요. 네, 약간 힘겹긴 하지만 들어갔어요. <laughs> 신발을 뭐 신지? 골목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머리 안 잘라? 어, 머리 안 잘라.
머리 기르는
마리몬드. 트아블루.
어디 앉지? 자리 잡아.
여기 앉자. 밤에 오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여기 전구가 달려있어서. 아, 콜라 하는데 저희 프렌치 토스트는 조금 이따가 시킬게요. 일단은 네.
그럼 이건 빼드려요?
살 많이 빠졌, 어, 살 빠졌다.
진짜 신, 신기하지 않냐?
추워가지고 좀 사는데.
어, 내가 진짜 먹, 그렇게 <laughs> 먹어선 안 되나 봐. <laughs>
그래도 다행히 하면 빠지는 게 어디야.
내일 생각 안 하고 겁나 처먹으니까.
어. <laughs> 아, 근데 거기서 먹는 행복이 있어.
알지?
어. 아, 핸드폰 바꿔줘.
아야, 좀만 기다려. 얘 유월에 나온다 그랬어. 나 완전 매...
나오면 뭐해? 아니, <laughs> 미안한데 나오면 뭐하냐고.
<laughs> 왜? 살 거야. 나 바로 살 거야.
또 망가질 건데.
<laughs> 야, 나 왜 그러냐 진짜.
사진 찍었어.
어, 다리도 나와야 되는데.
아, 네. <laughs> 미안한데. 됐거든? 근데 되게 생각보다 안 나와.
어때? 아, 그래?
아, 빛이 좋네, 오늘.
나 서도 돼?
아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아, 좀 찍어줘봐.
<laughs>
다리 좀 길게 찍어줘봐.
너무 길어.
사진 서, 서로 사진 찍어주고 저 또 욕먹고.
어.
제가 사진 좀 못 찍거든요.
너무 못 찍어, 진짜.
친구에 비해서.
너무
친구는 너무 잘 찍는데 제가 너무 못 찍어서 개욕 먹고 지금.
손해보는 장사야.
난 너무 좋아, 너를 만나면.
그래서 막 만나는 거잖아, 나.
어, 맞았어.
이용하려고, 나.
몰랐냐? 아, 그 대신 내가 오늘 밥 사잖아. 밥 사는 대신?
이걸로는 안 돼.
<laughs> 야, 그거 안 돼?
<laughs> 이걸로 안 되지. 그러니까 이렇게 큰 변수 없이
어, 너무 귀여워.
빨리 애기 하나 낳아.
낳아야지. 나도 이제 좀 애기 갖고 싶어졌어.
아, 진짜?
내년에.
내년 하면 후년에 넣잖아, 애기.
내년 초에.
아, 그러면 내년 안에 다 쇼부 보게요.
어, 내년. 어. 서른, 서른둘에 딱 쇼 보면 괜찮지 않냐? 나왔습니다, 드디어. 몇 분 걸렸냐? 아, 씨, 진짜 삼십 분 넘은 것 같은데.
한 시간은 된 것 같아.
한 시간 기다렸어. 어.
응. 나 이번 주에 가.
응.
<laughs> 왜 이렇게 실감이 안 나냐? 야, 이제 나이 먹었나 봐. 이러면 설렘이 그렇게 막 옛날처럼 그렇진 않아.
나도 그래.
여행 가기 전에, 그지?
이게 약간 아니까 그런 거지. 몰래 설레임이 있는데
그리고 계획 짜기도 너무 귀찮아.
난 여전히 계획 짜는 건 좋던데.
좋아?
응.
음, 계획 하나도 안 짰어. 음, 베트남 별로 관광할 게 없어서.
차 없으면 안 불편해?
야, 모르니까 몰라. 그
음.
불편하면 모르지. 근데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있으면 되게 또 승종이랑 나랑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. 뭔 느낌인지 알아? 뭔 말인지 알지?
음.
또 차가 생기면은 어디든지 여행 바로 막 진짜 갑자기 떠날 수 있고.
맞아. 맞아, 맞아. 너 이렇게 좀 늘어날걸? 돈을.
음. 그리고 우리는 차 없이 만약에 여행 간다 하면은 짐 챙기고 이런 게 거의 반나절 걸리거든.
맞아, 맞아.
근데 그런 게 없잖아, 차가 있으면.
되게 있다가 없진 못할걸?
그러니까 없다가 있으면 어 되게 좋다라고 느낄 것 같아.
음.
그니까 심해.
거지같이 찍어야지. 빨리 와요.
야, 니 흔들리지 않게 찍어야 될 거 알아.
흔들렸어요, 이미. 내가 무슨 브이제이도 아니고. 너는 내 사진 예쁘게 안 찍었잖아, 오늘.
가만히 서 있어봐. 이런 그림 하나 만들어야 된다고.
아, 브이로그 앞에?
어.
<laughs> 일상, 친구, <laughs> 서울숲, <laughs> 좋은 카페, 예쁜 카페, 노동자의 날.
이런 거. <laughs> 닥쳐.
아. 아니 아무것도 안 해봤어. 비켜줄래? 너 되게 나오거든?
이렇게 해도?
다리, 다리 치워.
아씨.
아, 아 그냥 꺼져.
<laughs> 야, 꺼지라니.
아, 미안한데 좀 꺼져줘.
아, 알았어.
되게 약간 걸리적거려.
잠깐 꺼져줄게.
야, 완전 장난 아니야.
이거 인스타 감성인데 맞지?
너무 안 먹다 보니까. 난 조금씩 입에 달고 살아, 계속. 또 그렇긴 해.
네, 방금 집에 도착했는데 일곱 시고요. 남편이 이제 퇴근해가지고 들어오는 길에 제가 오늘 계속 밥은 못 먹어서 해장국이 땡기는 거예요. 배는 안 고픈데 땡기는 거 있죠. 그래서 남편이랑 해장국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여자친구와 남편과의 온도차.
감사합니다.
아, 오랜만에 먹네.
계속, 계속, 아, 이거 빨리 말하고 싶은 거야. 되게 뜬금포인 타이밍에 지나가다, 아, 회장님, 근데 제 다음 주에 휴가를 좀 내려고 하는데, 어, 어, 말 끝나게 주잖아. 어, 어, 당연하. 미리만 알려줘. 근데 삼 일인데. 어, 괜찮아.
자기도 눈치 많이 보이는구나. 어? <laughs> 역시 유튜버답게 녹화하는 소리 아주 그냥 민감하구만.
안녕하세요.
오늘 며칠이야? 아, 오월 이일 수요일 출근길입니다. 오늘 회사에서 상여금, 성과상여금이 나오는 날이에요. <laughs> 그 여느 때보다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지갑 조심해야죠, 이럴 때. <laughs> 이것은 뭔가요? 설명해주세요.
필름.
이건, 이건 그냥 일반 필름이잖아.
응, 일반 필름이고 이게 좀 빈티지.
얘가? 와우. 삼만 육천 원?
아니, 이만 이천칠백 원.
<laughs> 머리 잘라니까 잘생겼네. 어제는 좀 못생, 좀 배기 싫었는데.
응.
저도 오늘 머리를 다듬었어요. 아까 미용실 갔다 왔는데 못 찍었어요. 머리 좀 다듬고, 네, 생각보다 많이 잘라주셔가지고 인스타 투표했었는데 자르지 말라고 기르라고 하는 의견이 더 많았었는데 의도치 않게 좀 많이 자르게 됐어요. 하지만 난 이제부터 기를 거야.
웬일?
단발 삘이 또 왔거든.
곽도원 나오고. <laughs> 곽도원 컷 나오나요?
곽도원을 넘어서야지. 어, 닭가슴살에 이거는 양념치킨 뿌려먹는 양념이에요. 조금만 찍어 먹으면 돼요.
이거 뚜껑 어딘지 알아?
휴가 때 입을 옷을 입어봤는데 제가 이 옷을 거의 이십 대 초반에 막 락 페스티벌 같은 데 입고 돌아다녔는데, 그리고 아직 배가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이 체크무늬인데 되게 배 쪽은 되게 큰 체크가 돼요. <laughs> 체크가 일정하지가 않아. 짠짠.